안녕하십니까. 중앙방역대책본부 상황총괄단장입니다. 오늘 중대본에서는 코로나십구 주간 발생 동향 및 위험도 평가 결과와 계절 인플루엔자와의 동시 유행 대비, 어, 소아 의료 대응체계 개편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어, 먼저 코로나십구 주간 발생 동향 및 위험도 평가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월 이 주 코로나십구 주간 위험도는 전국, 수도권, 비수도권 모두 낮음으로 평가하였습니다. 어, 시월 이 주의 코로나십구 주간 확진자 수는 전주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하여 일평균 이만 명대로 총 십사만 오천 명 정도 발생하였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팔구로 팔 주 연속 일 미만을 유지하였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률이 감소하였고 육십 세 이상 확진자의 경우 발생 규모는 감소하였으며 발생 비중은 전주와 유사한 수준이었습니다. 발생률이 높은 연령대는 십 대, 팔십 세 이상, 칠십 대의 고령층 순이었습니다. 신규 위중증 환자 수는 백칠십오 명으로 전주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사망자 수는 백육십이 명으로 전주 대비 십구 점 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사망자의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이었습니다. 시월 십오일 기준 전 연령 누적 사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오십오 점 팔 명으로 누적 치명률은 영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시월 일 주의 주간 확진자 중에 재감염 추정 사례 비율은 십 점 일일 퍼센트로 전주 대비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누적 구성비는 시월 구일 기준으로 총 오십사만 칠천여 명이 재감염되어 누적 구성비는 이 점 이오 퍼센트 기록하였습니다. 오미크론형 세부계통 변이 검출률을 살펴보면 비에이 오형이 팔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운데 비에이 이 점 칠오형이 삼 점 삼 퍼센트, 비에프 칠형이 일 점 팔 퍼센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육십 세 이상 환자에 대한 먹는 치료제 처방률은 삼십 점 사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국외 발생 및 사망자는 감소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비에프 칠형 등 하위 변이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 독일, 프랑스, 벨기에에서 최근 발생이 증가 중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계절 인플루엔자 동시 유행 대비 소아 의료 대응체계 개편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 코로나십구와 계절 독감의 동시 유행에 대비하기 위해서 소아 환자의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제고하는 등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우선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계절 독감 국가 예방접종 참여를 장려하고 소아 대상으로 한 독감의 항바이러스제 처방도 선제적으로 지원합니다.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를 방문하는 유증상자는 코로나십구 여부의 구분 없이 더욱 신속하게 진료 및 진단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의료기관 내에 시간 또는 공간 분리 규정을 폐지하여 외래 진료의 접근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다만 의료진의 마스크 및 개인보호구 착용, 그리고 주기적인 소독과 환기 등 감염관리가 철저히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전담 병상은 중증 이상의 소아 환자를 치료하는 데 집중하고 지역 내의 일반 격리 병상을 통한 자율 입원을 보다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응급 환자의 신속한 응급실 진입을 위해 우선 진료, 사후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신속검사 사용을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야간, 주말, 공휴일 등 취약 시간대에 대응이 가능한 의료기관을 지속 확보하고 지역의료협의체를 중심으로 의료자원 현황을 공유하는 등 협조체계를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사증 입국 제도 적용 재개와 크루즈선 여행객 국내 입국 및 하선 관광 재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해외 유입의 차단과 상호주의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잠정 중단하였던 일본 등 여덟 개국 지역에 대한 무사증 입국을 십일월 일일부터 재개합니다. 대상 국가 지역은 일본, 대만, 마카오, 솔로몬 군도, 키리바시, 마이크로네시아, 사모아, 통가 등 여덟 개의 국가 지역으로 이번 조치로 이천이십 년 삼월에 무사증 입국이 잠정 정지되었던 구십일 개의 국가 지역 모두 다시 무사증 입국 제도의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크루즈선을 통한 여행객의 국내 입국과 하선 관광도 시월 이십사일부터 재개됩니다. 국내에 입항하는 크루즈선에 승선한 모든 인원은 선박 내 실내 공용 공간에서의 마스크 착용, 입국 전 큐코드를 활용한 건강상태 체크, 확진 또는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선내 격리 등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질병관리청은 지난 구월 십육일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를 발령하였습니다. 그 이후 최근 인플루엔자 의사 환자 분율이 외래 환자 천 명당 일곱 명까지 증가되고 있어 인플루엔자 감염 예방을 위한 예방접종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특히 인플루엔자에 감염이 될 경우 중증화 가능성이 높은 어린이, 임신부, 어르신의 경우에는 적극적인 예방접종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현재 인플루엔자 국가 예방접종은 어린이, 임신부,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행되고 있으며 시월 이십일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까지 확대 시행됩니다. 감사합니다.